오드리의 블링블링! 안녕하세요, 오드리입니다. 오늘은 비타민C의 두 번째 시간, 비타민C 어떤 특징이 있는지, 어떤 비타민C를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타민C는요, 우리 그 순수 비타민 ascorbic acid라는 비타민 파우더가 있어요. 이 파우더를 가지고 사용해야지 가장 우리가 비타민C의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비타민C를 가지고 화장품으로 만들어서 적용하기가 좀 힘들다고 해요. 그 이유는 비타민C가 열이나 빛, 산소, 액체일 때 그 안정화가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상한다고 해요. 우리가 봤을 때 이제 비타민의 효능이 있으려면은 이게 신선한 상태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시간이 점점점 지남에 따라 빨리 상하게 되기 때문에 이 상하는 걸 방지하는 게 우리 어떤 화장품 회사에서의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기술력이 아직까지 산화를 이렇게 안정화시키는데 못 미치기 때문에 그 비타민 C는 보통 유도체라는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비타민 C의 성분을 낼 수 있는 다른 어떤 에스테르화 시켜서 인산염을 붙여가지고 다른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. 단점이 있어요. 비타민 C 유도체가 어떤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순수 비타민에다가 다른 걸 이렇게 붙여가지고 화장품에 썼는데, 나중에 어차피 이 비타민 C 화장품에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 두 개를 다시 분리시켜서 순수 비타민 형태로 피부에 흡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기술력이 또 좀 떨어진다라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C 유도체들은 안정화 면에서는, 그러니까 안정화되어 있지만 효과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비타민 C 순수 비타민을 많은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. 순수 비타민은 보통 pH가 3에서 4일 때 효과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해요. 우리가 비타민C를 얼굴에 바른다고 생각해보면 되게 따갑거든요. 산성에 가까워요. 아주 강한 산성이에요. 하지만 그 따가움에도 불구하고 3과 4에서의 그 pH 수준을 유지를 시켜주게 되면은 피부가 약간 따끔하지만 또 효과는 더 높아질 수 있고요. 비타민C의 함량이 보통 최소 8% 이상은 돼야지 어떤 우리 피부에 비타민C가 이렇게 흡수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그 연구, 그 논문이나 이런 거 찾아보니까 보통 15에서 20% 얘기를 하던데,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그 비타민C로 그 마스크팩을 하게 되는데, 그때는 되게 제가 용량을 여러분들을 할 수 있도록 몇 개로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타민C가 우리 피부에 가장 강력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가 pH예요. pH가 3에서 4 정도 유지가 돼야 돼요. 비타민C를 그냥 피부에 바른다고 생각했을 때는 되게 따가울 수 있거든요. 보통 2점에서 1점대로 보통 가게 되는데, 이거를 3에서 4 정도의 그 수준으로 맞춰줘야지 피부에 흡수가 가장 잘 된다고 하고요. 그 또 비타민C의 함량은 15에서 20% 정도가 돼야지 우리 피부에 어떤 어느 정도 이렇게 흡수가 돼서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고 해요. 하지만 15%, 20%까지 가면은 민감한 피부들은 되게 따갑거든요. 그래서 논문에 찾아보니까 최소 8% 이상은 돼야 된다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. 그러니까 10% 정도 이상은 써야 된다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10에서 15% 정도로 사용을 한 다음에 3에서 4 정도 맞춰서 이용 팩이나 이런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민감성인 피부인 경우에는 좀 더 자신에 맞게 함량을 조절하는 게 필요합니다. 비타민 C는요, 수용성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흡수가 되질 않아요. 그러면 흡수를 도와주는 물질이 하나 있는데요. 시너지 효과를 내는 비타민 E가 있습니다. 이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수용성 비타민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그 효과가 더 날 수가 있고요. 우리 피부의 흡수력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pH가 3에서 4이면 함량을 어떻게 맞추는지 궁금하실 텐데요. 비타민 C를 넣어보면 보통 2%만 넣어도 2점대로 가버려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비타민 C의 함량은 15에서 20%예요. 그래서 제가 순수 비타민을 넣어봤더니 pH가 2점대로 내려가는 거예요. 그럼 이럴 때는 pH를 조금 올려주는 게 필요해요. 비타민 C를 너무 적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피부의 흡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뎌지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수 있지만, 비타민 C의 함량이 높아지게 되면 흡수가 됐을 때 효과가 더 증가시킬 수 있어요. 하지만 pH가 낮아지니까 pH를 조금 올려주는 방법으로 저희는 집에서 먹는 베이킹소다를 조금만 더 섞어서 사용하시면은 pH가 보통 3.5에서 4 정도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집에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면 비타민C 그 액체를 만들어 놓고 화장품으로 사용을 하고 싶으시다면 스킨이나 에센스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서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민감한 피부라고 하면은 비타민C 유도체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비타민C는 또 피부에 흡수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비타민C를 바르고 나서 바로 다른 화장품을 발라버리면 그 pH가 중화가 돼버리거든요. 보통 화장품들은 5.5나 아니면 일반적인 것들은 6.0 정도가 이게 범위가 되어 있는데 3에서 4인 그 pH를 가진 비타민C를 열심히 잘 발랐어요. 근데 바로 다른 화장품을 발라버리면 pH가 바로 높아지기 때문에 비타민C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비타민C가 들어있는 화장품을 바르고 나서는 보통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있다가 다른 화장품을 바르기를 권장을 드립니다. 비타민C를 가지고 마스크팩 시트를 만들어서 붙이고 있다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루틴 화장품을 발라주시는 게 효과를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비타민 C는요, 산소나 또 열에 또 빛에 약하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, 어두운 차광병에 보관을 하시거나 비타민 C 액을 만들었다고 하면 호일로 싸서 뭐 일주일 분량 뭐 이런 식으로 작게 만들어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비타민 C와 같이 쓰는 제품들 중에는 알부틴이나 나이아신아미드를 같이 사용하시면 좋아요. 비타민 C는 수용성 물질이고 또 알부틴과 나이아신아미드도 여기에 잘 섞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알부틴 뭐 2%, 나이아신아미드 2% 해서 비타민 C와 사용을 하시면은 이 두 가지 알부틴과 나이아신아미드도 그 미백 화장품의 그 식약처 고시 원료이거든요. 그래서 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미백 효과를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같이 사용했을 때 그 효과를 떨어뜨리는 성분들이 있어요. 보통 뭐 아하, 뭐 바하. 이 비타민 C가 pH가 낮고 또 각질을 이렇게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아하를 또 사용을 하게 되면은 피부가 아주 민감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비타민 C 이런 화장품을 사용하거나 집에서 마스크팩을 만들어 사용하실 거라고 하면 그 전에 각질 제거는 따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비타민 C를 통해서 각질 제거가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각질 제거를 하고 나서 비타민 C를 또 바른다고 하면은 비타민 C에 의해서 산성 지수가 높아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피부는 따가움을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하라든지 피부의 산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은 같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비타민 C에 대한 특징을 알려드렸는데요. 저희는 비타민 C의 유도체를 사용할 게 아니라 순수 비타민 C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순수 비타민의 몇 가지 특징들을 알려드렸어요. 간단하게 다시 요약을 해드리자면 빛이나 열, 산소, 액체에 약하기 때문에 빨리 사용할 만큼 만들어서 빨리 사용해야 된다는 거. 두 번째, 수용성이라서 피부의 흡수도가 느려요. 그래서 비타민 E와 함께 사용을 하면 상승작용을 할 수 있고, 뭐 추가적으로 미백 효과를 더 보시고 싶다면 알부틴이나 나이아신아미도 같이 섞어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pH는 3에서 4로 꼭 맞춰주셔야 돼요. 그때 비타민 C가 가장 활성도가 높다고 해서요. 맞춰주시면 되고요. 네 번째, 비타민 C의 함량은 보통 10에서 20% 이내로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, pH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베이킹소다를 조금 섞어서 pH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같이 사용하면 안 좋은 원료는 아하 같은, 그러니까 산성도를 높일 수 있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직접 비타민C 파우더를 가지고 여러분들 마스크팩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타민C의 특징 아셨죠? 비타민C의 특징을 알고 사용하게 되면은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비타민C 마스크팩 만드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Change your destiny. 당신은 소중하니까요. 자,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. 블링블링.